제가 gem도 좀 많이 모아왔고 돈도 좀 많이 모아왔습니다. 예, 오토를 좀 많이 돌려놔가지고 gem이 어느덧 69,000개. 오늘은 그래서 일단은 환생도 해보고 레이드도 좀 해보는 시간도 가져볼 예정입니다. 일단 이거 다 받아야겠지 얘들아? 다 받아주고. 야, 28레벨이야. 많이 올렸구만. 이거 마지막에 뭐줌 근데? 오, 쭉 가보면 야, 티어가 왜 이렇게 많냐 얘들아? 티어가 한두 개가 아니네. 아, 여성형 거인 주는구나. 스크롤이나 부스터 사는 거 추천한다고요? gem으로요? 왜요? 저는 가문이 없는데. 쌍남자라면 가문 뽑기 아닌가요? 일단은 최대한 모아야겠다. 얘들아, 어떤 레이드가 가장 재밌나? 나 C등급도 못 깨나? 일단 해볼까? C등급 솔플로? 그거 그 스펙으로 못 깨요 진짜. 그래요? 맛만 볼까요? 맛만? 혹시 모르는 거잖아 얘들아. 여성형 가자고? 여성형 한 번도 해본 적 없는데? 아니 다 해봐요 그러면 그냥. 하드 가능할걸요? 아, 이거 C등급? 아, 하드는 가능하다. 일단은 그럼 이거 솔플 한번 해봄. 일단은 얘는 전에 해봐서 알아. 안에 거인이 모이면은 LN을 지켜라 아닌가? 요거는 쉬울 것 같은데? 그냥 진격의 거인 빨리 만들어서 변신하는 게 베스트인가? 야, 생각보다 너무 빨리 피가 나는데? 얘들아? 빨리 거인으로 일단 변신! 어우 야, 잠깐만. 이거 실패했는데요? <laughs> 아니 잠깐만. 아, 이 감을 못 잡겠네. 아, 일단 거인을 38마리를 처치를 해야 되는구나. 일단 나가자 얘들아. 그 다음에 다시 해보자. 어떤 느낌인지 이제 알 것 같아. 뭔가 깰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? 아, 차라리 칼을 들까? 뇌창 말고 얘들아. 여기 거인 오는 것부터 빨리 잡아주고, 여기도 오는 것도 바로 해서 잡아주고, 최대한 피를 먼저 지키는 거예요. 잡아주고, 그렇지. 요런 느낌, 요런 느낌. 살짝 감 올지도? 어차피 이거 난이도 쉬운 거니까 일단은 천천히 해보는 걸로 합시다. 일단은 거인으로 변하고, 여기서 이제 짬몹들을 바로바로 잡는 거지. 그러면은 할만하지 않나? 여기도 바로 잡아주고 스킬 한번 쓰고, 요렇게 하니까 또 할만할지도? 얘들아? 오케이, 된 건가? 오, 그러면은 날개 달린 애가 나온다. 누구냐 얘는? 처음 보는 사람인데? 뭔가 겁나 세 보이는데? 뭐야 이게? 오, <laughs> 모기가 앞에서 앵앵거리면은 답답하긴 해. 일단 팔부터 때리라는 건가 저게? 아니 나 얘는 왜 이렇게 크냐 거인이. 일단 스킬 쓰는 거 좀 최대한 많이 써야겠다 얘들아. 왜냐면 마스도 올려야 돼가지고. 거인들 또 몰려오네. 오케이, 이쪽 팔도 때려주고. 확실히 하드는 쉽네 얘들아. 그렇게 막 어렵진 않네. 근데 확실히 레이드 하니까 뭔가 기분 탓인지 모르겠는데 마스가 금방 오를 것 같은 그런 기분? 스킬을 좀 많이 써서 그런가? 자, 일단은 변신 풀렸고 뒤로 빠져주고 저거 피하고, 이제 머리를 노리라는데 얘들아? 던지고 이렇게 하면 끝난 건가? 7.8% 죽어라. 아, 조금 남네. 충전 한번 하고 와야 되네. 오케이. 레이드라서 그런지 충전을 꽤 많이 하는구나. 잡으면 끝난 건가? 얘는 처치했잖아. 아, 2% 남았네. 아, 이렇게 해서 잡는 거구나. 아, 그러면 상자가 나오고. 오, 아, 요런 느낌. 이거 왼쪽이 좋은 거야? 오른쪽이 좋은 거야? 왼쪽 오른쪽 둘 다 열 수 있는 건가? 빨간 상자 열면 돼요? 뭐요? 뭐요? 저널? 뭐요? 아, 둘 다 열 수 있는 거구나. 아, 요런 느낌, 요런 느낌. 오케이, 진격의 거인은 뭔가 마스터 해버렸다. 아, 이거 칼로 들고 가볼까 얘들아? 아, 약간 칼 땡기는데? 유물같이 생겼는데? 아, 맞네. 이거 뭐 하는 거지 이게? 구르기? 아, 이렇게 해가지고 좋은 유물을 뽑아서 능력을 돌려가지고 하는 거다. 아, 오케이, 이해했다, 이해했다, 이해했다. 일단은 검 들고 한번 가보자. 그러면은 다음 레이드 가볼게요 여러분들. 일단 진격의 거인은 마스터했으니까 낭만의 검 딱 들어주고, 검은 이펙트가 좀 안 어울린다, 번개 끼니까. 오, 뭐야 이거. 이야, 선포지 블레이드. 아니, 깐지 레전드네 이거. 이거 껴야겠다. 오, 뭐야 얘 뇌창도 바뀌었네. 멋있잖아. 선포지 기어들이 멋있네. 오, 이쁘다. 오, 칼 <laughs> 왜 이렇게 이쁘냐 얘들아. 이거 화염 붙이면은 낭만 찌리는데? 칼 뜨끈뜨끈하게 익은 느낌인데? 요, 멋있어. 형 뇌창 없으면 갑옷은 힘들어요? 아, 그래요? 여성은? 여성은 어때? 여성은 한 번도 안 해봐가지고 여성 어려워요 얘들아? 일단 한번 가볼게 혼자서. 어떤 느낌인지는 나도 알고 나서 사람들이랑 같이 하는 게 맞지 않나. 이건 보스만 나온다고? 오, 뭐요? 아, 거기 지하 내려가는 그 변신하는 그거구나. 이야, 낭만 찌리네 얘들아. 이게 D 뭐야 이게? 못 눌렀어. 얘가 뭐야, 얘가 뭐야? D. 얘가 뭐요? 얘가 뭐요? D. <laughs> 얘, 아니 얘는 얘가 뭔지 모르겠는데? 아, 얘가 A예요? 아, 일단은 살았거든? 그렇지, 그렇지. 싹! 눈을 베라는 건가? 아, 눈 베고, 그 다음에 목덜미 노려주고, 목덜미 노려주고, 목덜미 노려주고, 목덜미 노려주고, 목덜미 노려주고. 야, 칼이 낭만 찌리는데 얘들아? 우와, 아프다. 이거 칼 충전 어디서 하지? 충전하다가 죽을 것 같은데? 팔 한번, 우와, 팔 한번 베주고, 눈 한번 베주고, 패왕색 한번 해주면은 레이드에서는 5초라 그랬나? 다리, 그 다음 다리. 오, 얘 많이 아픈데요? 죽겠는데? 목 빼주고, 목 빼주고. 거인화가 A, S, A, S. 아, 근데 거인화 하는 게 너무 어려워 여러분들. 눈 빼야 되는데? 그 다음에 이제 목덜미. 어? 뭐야? 넘어가나? 요. 오, 에렌 나왔다. 팔 뜯어버렸다, 이 그냥. <laughs> 갑자기 에렌을 공격하는데? 왜?
일로 와 이 자식아. 누 얘랑 싸우라고? 왜요? <laughs> 아니 갑자기 왜요? 오오오오오 포요 조심하고. 우리 에렌 형님을 왜 싸우라는 거지? 이 형님하고? 아, 칼이 없는데? 이거 거인화 하면은 설마 칼도 돌아오나? 일단 할만해요 여러분들. 에렌 우리 팀 아니었냐고? 그니까 내가 에렌이랑 왜 싸우지? 그렇지, 칼 다 썼고? 동영이 라이너네. <laughs> 뭔 소리여. 난 딱 봐도 이제 주인공이잖아. 미카사. 1번 쓰고 포요 한번 써주고. 생각보다 거인화가 나는 마스가 약해서 그런지 데미지는 별로 안 들어가요 여러분들. 야 근데 이렇게 한번 내가 어떤 느낌인지 알고 깨두면은 그 다음에 할 때 민폐가 안 된다 이거지 얘들아. 뭔 말인지 알겠지? 얘 잡으면 끝나는 건가? 어떻게 되는 거지? 오케이 잡았어. 아니 여성형 레이드 너무 잘 만들었다 얘들아. 요, 내 캐릭터라 더 멋있는 듯. 손가락 잘랐죠? 올라가는 거. 그 다음에 이제 목덜미 잘랐죠? 거의 리바이 병장님이죠? 뭐 실패했죠? 경질화 들어갔죠? 아 이제 여성형이랑 떠요? 아 아직 끝난 게 아니었구나. 다리. 아니 이 친구 버스 이거? 이 다리가 안 배지네? 아니 이거 어떻게 배지 얘들아? 잠깐만 이거 못 빼겠는데? <laughs> 아니 이 친구 다리 좀 잘려라. 잘렸냐? 왜 다리가 안 잘려 쟤는? 죽었네. <laughs> 아니, 나 다리 자르는 게 너무 어렵다. 근데 어쨌든 이게 마지막인가? 다리 때리지 마셈. 여성형 다리로 공격함. 아니 다리 때리라는데? 저거 때리라는 거 아니야 얘들아? 무조건 저기 때려야 되는 거 아니었어? 아니 다리 겁나 열심히 때린 거 같은데. 갑옷거인 한번 가봅시다 여러분들. 갑옷거인 또 하려면은 뇌창 무조건 가져가야 되는데 뇌창 들고 한번 가볼게요. 갑옷거인이 제일 어렵다던데. 아 무조건은 아니고 때리면은 데미지 더 들어가. 뇌창 들고 가면. 저거 스킵하면 안 되는데. 아 저걸 봤어야 되는데. 다시 나가. <laughs> 시간 신학으로 간다. 거의 영화 한 편 보는 것 같죠? 오, 나무 타고 이동을 해요. 아 갑옷거인 여기 있다잉? 싹 피해버렸쥬? 싹 피해버렸쥬? <laughs> 별거 없는데? 와 이제 시작인가? 오 기계 막히네. 갑옷행님 어디 계신 건데? 아 이거 배를 호위하는 거구나 얘들아. 잠깐만 이거 어떻게 호위하지? 일단 저기까지 가야 되는 건가? 생각보다 거인화가 잘 모이네 얘들아.
오, 나 죽겠는데? 에라이 모르겠다. 변신. 일로와. 갑옷 뭐요? 나 죽은 줄 알았네. <laughs> 아, 나 진짜 깜짝 놀랐네. 나 갑옷 죽방 맞고 한 방에 가버린 줄 알았어. 1대1 승부냐? 좋았어. 포효 한번 써주고. 아, 갑옷 키 겁나 크네. 설레는 키 차이 그런 건가? 왜 갑옷 왜 이렇게 튼튼하냐 얘들아? 나의 물주먹으로는 소용없는 데미지인데요? <laughs> 아, 이거 내 창이 낫겠다 진짜로. 거인 아이언맨인가요? <laughs> 아니 갑옷이에요 갑옷. 아이언맨 아닙니다. 오, 갑옷 돌진하는 거 보소. 아, 끝났다. 일로와 일로와. 뇌창 먹어라 이 자식아 그냥. 어때? 뇌창 먹어라 이 자식아. 어때? 스킬도 한번 써주고. 오, 그렇지. 예? <laughs> 아니 왜요? 왜요? 뇌창으로 자폭했다고요 내가? 그렇게 가깝지도 않았던 것 같은데? 거인 레벨은 좀 올라갔나? 아, 조금 올랐네. 아유, 거인 레벨 올리기 왜 이렇게 힘드냐 얘들아. 슬슬 환생해볼까 얘들아? 이 정도면은 일단은 만렙은 다 즐겼고, 제가 볼 때는 여러분들 이거 좀 빨리 3환생이 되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지금 너무 약하기도 하고. 그러면은 일단은 환생합시다. 환생하고 레벨업부터 합시다. 드디어 2환생이구만. 아, 근데 요것도 뽑아야 되잖아. 잠깐만, 잠깐만. 지금 스크롤이 2개밖에 없거든요? 근데 스크롤을 사라고 하신 거 보면은 스크롤을 그래도 한 10개는 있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, 자, 어쨌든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2환생까지 완료됐고요. 반갑다 빡빡아. 다시 0렙부터 시작하는 <laughs> 인생이란. 이거 무조건 행운 올리는 거 하라 그랬지 얘들아. 행운 luck boost 받아주고요. 1 2 1. 뭐하냐? 일단 돌려볼까? 아직 6개 있으니까. 다 별로 같아 보이고. 이거 어때요? 번개칼? 별로임? 3 뜰 때까지? 롤이 별로 없어가지고. 똥이에요? 아, 그래요? 제가 동인데요. <laughs> 롤. 아이, 좋은 거 안 나오나? 부자 같아 보이는 거 어때? AFK 10% gem. Gem 더 받으면 이득 아닌겨? 부자 아닌겨 부자? 상당히 별로라고요? <laughs> 알겠습니다. 아, 이제 한 개밖에 안 남았는데 얘들아? 어떡하냐? 여기도 다 똥이야? 똥이에요? 아, 마지막. 세발 쓸만한 거 하나라도. 오! 이게 주인공? 마지막에 사나이? 어쌔신! 칼딜이 올라가는 건가? 좋았어. 자, 어쨌든 여러분들 그래도 나쁘지 않게 뽑았다. 이 정도면은 나쁘지 않았다. 이환생인가? 레벨 15네 얘들아? 왜 15에서 시작해요 여러분들? 원래는 빵부터 시작하는 거 아닌가? 와, 돈 빵원 돼버렸네 그냥. 야, gem은 진짜 많아졌다 얘들아. 환생하니까. Gem 그래도 많이 쓴 거 같은데 생각보다 많이 주는데 돈 모으니까. 이거 환생하기 전에 돈 모으는 거 나쁘지 않은 거 같은데? 아, 거인 스킬 열라고요? 열려있지 않아요? 뭘 열라는 거지? 아, 거인화 하는 거. 아, 맞다. 요거 껴야 되는구나. 오케이. 요거 껴주고 일단은 한번 가봅시다. 혼자서도 뭐 충분하니까. 차라리 외부인 돌자 얘들아. 외부인 해가지고 거인 모아서 후딱 하면 되지. 특전 재능 하면 깰 수 있나? 오드볼은 당연히 못할 것 같고. Nightmare 되나? 외부인 초반에 별로라고요? 야, 뭐야? 뇌창이 왜 두 개야 얘들아. <laughs> 이거를 상상을 못했는데요? 아니 <laughs> 스킬 트리에서 찍어야 된다고? 퍽 좀 들고 올걸. 그리고 거인들 왜 이렇게 느리냐 얘들아. 난이도가 낮아서 그런가? <laughs> 아니 너무 느린데. 차라리 이럴 거면 초대형 거인 잡으러 가는 게 낫겠는데? 아 맞다, 이거 눌러야 되지 내가 이제. 아니 잠깐만, 너무 별론데? <laughs> 아 이거 누르는 게 귀찮다. 전에는 기술로 안 눌러도 됐는데. 오 깼다. 아 나이스. 일단 나갑시다 여러분들. 칼 들고 오는 게 맞겠다 이거는. 칼 들고 잡으러 가자 초대형 거인.
I'ma strum your body like a guitar string. Stunting in Roberto Cavalli, mommy with the dime frame. Hotter than tamales, you probably should be my wild.